호냥호냥, 아이고 일어났어. 아이고 잘한다. 우리 호냥이 아이 잘한다. 온양이, 우리 온양이. 우리 온양이 걸어다닐 거야. 어이, 오늘 기분 좋네? 집사가 그 앞에 가고 싶어도 못 가. 우리 온양이. 어이, 프로 댕댕러. 하이. 집사가 거기 같이 있어주고 싶은데 안 돼. 거기는 집사 못 들어가. 하이. 저기 아가 친구 온다. <laughs> 소리 들었어.
저거? 뭔가 보다. 사람이 너무 없죠? 뭐야? 호랑이가 한 마리 더 있네, 여기? 얘가 돌아다녀. 안 보여?
보여.
호랑이가 더 있어, 그냥.
나 호랑이 사진 찍은 거 보여줄래?
이거 솔잎, 솔잎, 소나무.
소나무하고 솔잎이야?
야, 어쩜, 어? 집사가 듣는 첫 푸르릉이 아가 친구한테 하는 거네. 어? 호냥아, 배신감이 확 드는데? 호냥이! <laughs> 쌩까면서. 집사는 쌩까면서 애기는 잘해줘. 그래도 오늘은 날이 시원해서 그런가 운동 잘하네. 호냥이, 너무한 거 아니야? 아이 잘한다. 우리 호냥이 운동 잘한다. 어제랑은 180도 틀리네. 호냥이, 이호야, 아, 집사도 좀 아는 척 해줘. 아니, 우리 호냥이 집사에게 이렇게 냉당한 호랑이가 아니었는데. 거기 앉을 거야, 우리 호냥이. 얼굴이 안 보이네.
맞아?
야, 호냥이, 집사한테 이렇게 관심 가져주면 안 돼? 혀 빼꼼했어. 아니, 집사 섭섭해. 테이.
아, 이쁘다. 그래도 호냥아, 구관이 명관이야. 집사 같은 사람 없어. 예? 근데 집사한테 자꾸 배신 때리고 또 <laughs> 학생들 오네. 또 집사 또 버림받겠네. 호냥이, 집사 또 버릴 거야? 구관이 명관이라고 했어. 집사는 분명. 아가 친구는 아니야. 관심 보이는 거 봐.
아주 그냥 나 지금 서볼까? 아니.
머리 차가워.
좋아, 내가 뭔가 진짜 이상하면 안 돼? 아니야, 너네 팔, 너네 스테퍼 있어?
이호야, 집사가 말했지. 구관이 명관이라고. 그러면 안 돼. 응?
나 방관이 있고. 이게 아니야?
세상에.
아우, 아우. 스테퍼 얼굴. 뭐 얼굴 이거? 아우. 아니, 가위바위보 준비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아까 우리 선생님 뭐야?
어이, 선생님, 집사 봐. 이쁘게 찍어줘. 그래서 카메라 갖고 왔잖아, 호냥이. 집사 카메라 괜히 갖고 온 게 아니야. 어이구야. 아, 이쁘다. 아이?
아이? 집사 보는 거야, 우리 호냥이. 응? 집사 내일부터 회사 출근해. 어이. 집사 잘 할 수 있나 있을지 모르겠다. 그리고 집사 다음 주에는 못 올 수도 있어. 어이. 주말에도 그렇고. 다음 주에 집사 실밥 뽑으러 가. 그리고 최종 검사 결과도 들으러 가야 되고. 집사도 치료 잘 받을 거니까 우리 호냥이 또 아프지 말자. 어이, 그럴 거야. 애기 들어온다. <laughs> 호냥이 섭섭해. 집사한테는 안 그러면서. 어이. 호냥이도 섭섭하고 집사도 섭섭해. 오늘 대체 몇 번째야. 호냥아, 괜찮아. 그래도 집사는. 어이, 집사 하여튼 다음 주에 치료 잘 받고 올게. 다음 주 주말에 나올 것 같은데? 아니구나. 집사가 목요일날 쉬는구나. 목요일날 올게. 다음 주. 아이, 아, 이쁘다. 아유, 우리 호냥이 나 너무 이쁘다 오늘. 원래 이쁜데 말해 뭐해, 그지? 누가 우리 호냥이 뭐 19살이래. 집사보다 동안인데.
봤어? 봤지? 어. 보여줄게, 봐. 저기 앉아있는 호랑이 봤지? 좀 움직이지?
저 호랑이 봐봐. 그치, 저 보이지? 어, 일로 와, 하민이. 호랑이 봐. 야, 저 호랑이 저기 있지? 앉아있지? 저기, 저기, 저기. 봤지?
호냥아, 집사 이제 갈게. 오, 집사 아야한 거 치료 잘하고 올게. 알았지? 오이, 어이, 윙크했어. 집사 치료 잘하고 오라고 윙크해줬어. 고마워. 집사도 치료 잘 받을 거니까 우리 호냥이도 아프지 말자고. 알았지? 집사 맘 알지? 어이. 고기 남기지 말고 잘 먹고. 물 많이 마셔야 돼, 우리 호냥이도. 집사 마냥. 어? 동생 아웅아웅 거리네. 하여튼 집사처럼 물 많이 마셔야 돼. 알았지? 어이, 물 많이 마셔야 응아도 하고, 어? 할 거 아니야. 호냥이 다음 주에 봐, 집사랑. 알았지? 발길이 안 떨어지네. 우리 호냥이가 여기 있으니까. 갈게, 집사. 집사 간다니까 또 쳐다봐. 아직 갈 때 아니야? 비 온다 했는데 오늘. 집사 갈게 이제. 호냥이 잘 놀고 있어.